자, 우리 기본형인 y는 x분의 k라고 불리는 이 함수를 다시 다룰 때, 자, 개형이 k가 양수면 일 사분면, 삼 사분면에서 k가 무슨 수라고 한다면 음수라고 한다면 이 사분면, 사 사분면에서 그려지고, 그런 다음에 k의 역할이 k의 역할이 절대값 k의 값에 따라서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절대값 k가 크면 클수록 멀어짐, 이렇게 이야기했었던 거 맞지? 그러니까 내가 홀롤롤로 빨간색의 그래프를 y는 x분의 삼이었다라고 한다면 y는 x분의 일이라는 그래프는 너보다는 원점과의 거리가 짧으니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는 거 맞지? k라고 불리는 얘가 뭐를 결정한다고? 개형을 결정해. 맞아요? 뭐를? 개형을 결정해. 맞아요? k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맞아? 그려지는 구간이 달라지고 절대값 k가 크면 클수록 멀리, 절대값 k가 작으면 작을수록 원점과 가깝게 이렇게 그려지는, 맞아? 개형을 결정짓는단 말이야. 그러면 결국 평행이동, 대칭이동 시켜서 그래프가 겹쳐진다라는 거, 일치한다라는 말 자체는 아, 결국은 절대값 k 이 값이 같다면, 절대값 k의 값이 같을 때 평행이동, 대칭이동 시켜서 두 개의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겹쳐질 수 있다는 거야. 맞아? 그럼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막 유리함수를 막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준 다음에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에서 겹쳐질 수 있는 그래프들을 찾아주세요. 이런 문제는 이해해? 너한테 절대값 k의 일치 여부를 묻는다는 거지. 그치? 뭐를 묻는다고? 일치 여부를 묻는다고. 그러면 우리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야. 얘를 우리는 그냥 기본형이라고 말한다면, 기본형이라고 말한다면 유리함수에서 y는 p 플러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p분의 여기를 q로, q 여기를 k라고 놓는다면 이것을 우리는 무슨 형이라고 말하고? 표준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괜찮아? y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 요런 꼴 괜찮습니까? 얘를 우리는 뭐라고 말한다고? 일 일반형이라고 이야기한다고. 교재처럼 그냥 여기를 A, B라고 바꿔서 쓸게. 에이엑스 플러스 B, 여기를 그냥 씨엑스 플러스 D 요렇게 괜찮아요? 요런 형태라고 말한다고. 그럼 우리는 어차피 자 봐봐. 얘가 이렇게 바꿔가는 과정이 통분의 과정이고, 맞아? 얘를 이런 식으로 바꿔가는 과정이 뭐의 과정이야? 분해 과정이라고. 맞아? 괜찮아요? 그럼 내가 이렇게 찾는 건 어렵지 않다고. 만약에 말이야. y는 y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이번엔 마이너스 칠이라는 그래프, 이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꿔주세요. 그럼 분모가 지금 계수가 일이니까 몫과 나머지를 찾는 건 되게 쉬운 일이라고. 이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맞아? 나머지라고 불리는 것은 여기다 삼을 대입하면 될 테니 마이너스 일. 통분해서 정말 얘가 되는지 확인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아 얘를 보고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 요 값이 결국은 뭐가 되는 거니까? K가 되는 거니까. 이 값이 K가 되는 거니까. 맞아요? 그럼 이때 아 우리는 y는 원래 x분의 마이너스 일이라고 불리는 얘가 지금 뭐였던 건데? K였던 건데. 여기까지 괜찮아요? 얘를 아 이 그래프가 되려면, 맞아요? 나는 지금 무슨 형? 일반형, 나는 표준형. 어차피 우리들은 같다. 이 그래프를 x축으로는 얼마만큼 도와줘? x축으로는 얼마만큼? x 대신 엑스 마이너스 삼을 쓴 거니까 플러스 삼만큼. 이게 y 마이너스 이라는 거니까, 맞아? 사실은 그냥 얘만 보고 바로 y축으로 얼마만큼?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되는구나. 맞아? 괜찮아요? 이렇게 k의 값을 찾아낼 수 있는 거 맞지? 그런데 그런데 항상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y는 y는 어떻게? 여기 숫자가 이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맞아요? 여기가 만약에 육 엑스 플러스 칠 이런 식으로 왔다면, 괜찮습니까? 이런 식으로 왔다면 나 k의 값을 찾고 싶다는 거야. 맞아? 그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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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주는데 어떻게 바꿔줄 거냐? 분모에 일 차, 이 분모의 x의 계수를 뭐로? 일로 바꿔주자는 거지. 괜찮아요? 분모의 x의 계수를 뭐로? 일로 바꿔주자는 거야. 자, 일로 바꿔주면 나누기 뭐 하자는 거지 지금? 이 하자는 거지. 맞아? 나누기 이 하게 되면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될 것이고, 나누기 이 하게 되면 여기는 뭐가 되는 건데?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칠이 되는 건데, 맞아? 그런 다음에 나는 몫과 나머지를 찾는 거니까 삼 엑스 x로 나누면 뭐가 되는 거고? 삼이 되는 거고. 그런 다음에 똑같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를 갖다 쓴 다음에, 맞아? 이 다음에 여기 이젠 들어갈 k의 값을 찾는 거 맞지? 그치? 그거는 뭐? 인수정리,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나 여기에요. 얘를 나누는 식 에프엑스로 본다면 여기 들어갈 나머지는요. 얘가 지금 몫인데 맞아? 뭐를 갖다 쓰자는 거지? 나누는 식을 영으로 만드는 값 f 몇 분의 몇? 이분의 오를 갖다 쓰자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분의 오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니까 맞아요? 이분의 오를 대입하시면 나머지라고 불리는 것은 어떻게 돼? 이분의 십오 플러스 이분의 칠이 되는 거니까 계산해 주시면 몇이 된다고? 십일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 갖다 써주시면 된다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이해됐어? 그런데 자 봐봐. 그쵸? 여기다 이젠 이분의 오를 대입하게 되면 이분의 십오 더하기 이분의 칠이니까 이분의 이십이가 돼서 십일이 되는 게 맞지. 그런데 주의사항이 주의사항이 자, 분모의 x의 계수를 일로 맞추자는 거고, 맞아? 근데 얘를 여기다가 나누는 식을 영으로 만든 x의 값 이분의 오를 여기다 대입하면 얘 그것은 내가 원하는 k의 값이 구해지지 않는다는 거지. 내가 원하는 k의 값은 이 x분의 k, 요 기본 영으로 나왔을 때 요 k 값을 찾고 싶은 거고, 주의사항이야, 주의사항. 여기다 이분의 오를 대입하게 되면 육 곱하기 이분의 오 플러스 칠이 되는 거니까, 맞아? 그때는 이십이 이렇게 나와서 내가 원하던 이게 아니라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 괜찮아 얘들아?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그렇다면 한 번만 다시 연습. y는 y는 이번엔 홀롤롤롤롤로 나야 이엑스 마이너스 팔분의 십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불리는 이 유리함수가 있어. 맞아? 그러면 얘를 일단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가 되게끔? 일이 되게끔 바꿔. 나누기 이 해. 그럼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사 나누기 이 해. 이 하게 되면 뭐가 돼? 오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는 거 맞지? 괜찮아? 이 상태에서 바꾸는 거야. 오엑스 x 이걸로 나누니까 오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맞아? 그런 다음에 여기다 뭐를 대입해? 사를 대입해. 괜찮아요? 사를 대입하면 이것을 이젠 에프엑스라고 놓는 거라는 거지. 그럼 여기 들어갈 말이 에프 사가 되는 거니까, 맞아? 사를 대입하면 이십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맞아요? 그러니까 뭐가 돼? 이분의 뭐라고? 에프 사는 이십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맞아? 그러니까 이분의 삼십오다. 이런 식으로 써주실 수 있다 없다? 있다. 괜찮아? 이것이 내가 구하는 뭐가 되겠다? 는 K의 값이 되겠다. 여기서 말하는 는 K. 여기까지 괜찮죠? 이해할 수 있겠죠? 일단 바꿔줄 때 분모의 일 차항의 계수가 뭐가 되게끔? 일이 되게끔 바꿔주자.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네, 좋아요.